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 중요한 뉴스를 골라서 핵심만 좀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룰 소식은 대한항공의 임금교섭 타결 소식입니다. 기자님, 그 대한항공 노사가 꽤 오랜 시간 좀 힘들었잖아요. 근데 드디어 임금교섭에 잠정 합의하고 이게 또 조합원 투표에서도 가결되었다는 소식이네요. 정말 중요한 변화들이 포함된 것 같은데 핵심 내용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번 합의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연간 850%에 달하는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전액 포함하기로 한 것이고요. 둘째는 무려 20년 만입니다. 월 소정근로 시간을 기존 226시간에서 209시간으로 줄이기로 한 점입니다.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넣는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마 독자님들 중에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작년 대법원 판결을 먼저 봐야 합니다. 그때 이제 대법원에서 재직자에게만 지급하는 뭐 조건 같은 게 붙은 정기 상여금이라도요. 이게 일정한 주기로 고정적으로 지급됐다면 통상임금으로 봐야 한다. 뭐 이런 취지의 판결을 내렸었죠.
네네, 기억납니다.
이번 대한항공의 조치는 바로 이 판결을 반영한 겁니다. 중요한 건 이 통상임금이라는 것이 시간외 근무수당이나 뭐 연차휴가수당 같은 각종 수당 있잖아요. 이걸 계산하는 기준금액, 그 기초값이 된다는 점이에요.
아하.
상여금이 이 기초값에 포함되니까 당연히 수당 계산의 기준 자체가 높아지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초과 근무나 야간 근무 같은 걸 했을 때 받는 돈이 결과적으로 더 많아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소정근로 시간 단축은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것도 단순히 그냥 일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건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그 226시간에서 290시간으로 줄어든다는 게요. 월급은 그대로 받으면서 일하는 시간만 딱 줄어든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핵심은 이 시간, 즉 290시간을 넘어서 일하면 시간외 수당을 지급해야 한다. 이 기준선 자체가 낮아졌다는 데 있습니다.
아, 기준선이요?
네. 이전에는 226시간을 넘어야 시간외 수당이 붙었다면 이제는 290시간만 넘겨도 연장, 야간, 효율 근로에 대한 수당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초과 근무해도 더 많은 보상을 받게 될 가능성이 커진 셈입니다.
그렇군요. 와, 그럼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포함돼서 수당 계산 기준액 자체가 커지고 또 시간외 수당이 적용되는 기준 시간은 더 짧아지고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노조 측에서는 실질 임금이 약 8% 정도 오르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시너지 효과 때문에 실질 임금 인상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사실 이 소정근로시간 단축은요, 노조가 정말 오랫동안 요구해왔던 뭐랄까 해묵은 과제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최근 대법원 판례라는 어떤 법적 근거가 마련된 데다 또 아시아나항공과의 기업 결합이라는 큰 변화를 앞두고 있는 상황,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이번에 극적인 타결이 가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법적 요구를 충족시키면서 동시에 이제 통합 이후의 인사관리 시스템 조정 이런 걸 미리 좀 준비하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임금이나 뭐 시간 외적인 부분 말고요. 그러니까 복지 관련해서도 개선된 내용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임금 외에도 직원들의 어떤 생활 안정 또 편의를 위한 여러 조치가 포함됐습니다. 예를 들면 직원들에게 지원하는 월세 지원금을 인상하고요. 또 주택 구매나 전세 자금 대출 지원, 그리고 이자 지원 규모도 늘리기로 했습니다.
아, 주택 관련 지원도 늘어나는군요.
네. 그리고 또 특정 업무 자격증을 가진 직원에게는 자격수당을 새로 지급하고요. 직원들이 이용하는 항공권 제도 역시 사용 기준을 좀 더 유연하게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다방면에 걸친 합의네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은요. 이번 대한항공의 결정이 다른 항공사들, 특히 이제 곧 한 식구가 될 아시아나항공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 부분이 앞으로 상당히 주목해야 할 지점입니다. 당장 내년 말로 예정된 아시아나항공과의 통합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죠. 현재 아시아나항공의 소정 근로시간도 대한항공과 동일하게 226시간이거든요.
아, 똑같군요.
네, 통합 과정에서 직원들의 근로조건 형평성 문제가 당연히 제기될 것이고요. 그렇다면 대한항공의 이번 기준 변경을 아시아나항공도 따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이 두 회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뭐랄까 국내 항공업계 전반의 근로조건 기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항공의 임금 체계 개편 및 소정 근로시간 단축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